안녕하세요. 제 소개는 잠시 후에 드리겠습니다. 커피 주문 도메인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커피는 뜨겁게 hot으로 주문할 수 있고 아이스 커피를 주문할 때는 취향에 따라 얼음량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뜨거운 커피는 얼음량을 선택할 필요가 없죠. 커피 주문을 자바 코드로 나타내 보죠. 보시는 것처럼 온도에 따라 hot 아이스 커피를 선택할 수 있게 temperature enum 타입을 정의했고, 얼음량을 선택할 수 있게 ice amount enum 타입을 정의했습니다. 커피 오더 클래스는 이 두 enum 타입에 대한 필드를 가지고 있고 가격을 나타내는 price 필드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커피를 주문해 볼까요? 한 잔에 4,000원 하는 뜨거운 커피를 주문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런데 만약 뜨거운 커피를 주문하면서 얼음 많게 옵션을 선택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주문을 받은 카페에서는 뜨거운 커피를 만들어야 할까요? 아니면 아이스 커피를 만들어야 할까요? 당황스러운 상황이 생깁니다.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이유는 도메인에 없는 상태를 코드에서 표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타입 시스템 기반 도메인 모델링이라는 주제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이 발표를 통해 앞서 언급한 오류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저는 플랫폼 인테그레이션의 정진욱입니다. 본론에 들어가기에 앞서 도메인과 도메인 모델에 대한 정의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왼쪽 사진은 물인데요. 이 물을 화학에서는 오른쪽 그림과 같이 H2O 분자 모델로 표현합니다. 왼쪽 사진이 도메인이라고 한다면 오른쪽 사진이 도메인 모델에 해당합니다. 도메인은 우리가 해결하고자 하는 특정 문제 영역이나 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현실 세계에서 직면한 문제인 거죠. 반면 도메인 모델은 도메인에서 발생하는 개념, 규칙, 프로세스를 체계적으로 정리하여 표현한 것입니다. 이런 표현에는 다이어그램, 수식, 도표와 정리된 글이 포함됩니다. 개발자에겐 코드 자체가 도메인 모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발표에서는 코드 중에서도 특별히 타입 시스템을 가지고 도메인 모델을 어떻게 표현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주문 문제로 돌아가 어떻게 하면 타입 시스템으로 뜨거운 커피에 얼음 많이 옵션을 선택하는 것을 막을 수 있을까요? 타입 시스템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대수적 데이터 타입이라는 도구가 필요합니다. Algebraic Data Type은 product 타입과 sum 타입을 합쳐서 표현하는 것입니다.
Product 타입은 곱사상을 표현하는 것으로 AND 관계를 나타냅니다. 보시는 person 레코드는 이름과 나이를 가집니다. 이 레코드가 표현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이름과 나이 경우의 수를 곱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바에서는 클래스에 필드를 나열하는 것으로 product 타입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Some 타입은 OR 관계를 나타내는 것으로 A 값이거나 B 값이거나 이렇게 또는 관계를 나타내는 타입입니다. 자바 enum이 Some 타입에 해당하는데요. 하지만 자바 enum은 고정된 값을 표현해야 한다는 제약이 있습니다. 가변값으로 Some 타입을 표현하려면 기본적으로 상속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상속뿐 아니라 캡슐화를 활용하는 방법, 방문자 패턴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상속을 활용하여 Some 타입을 표현하기 위해 커피 주문 문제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커피라는 인터페이스가 있고 이를 구현하는 두 개의 클래스 hot coffee, ice coffee가 있습니다. 또 다른 구현 클래스가 생기지 못하게 permit 키워드로 제약을 하고 있습니다. 커피 오더는 커피 타입의 필드를 가져 hot coffee, ice coffee 둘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게 합니다. 이때 보시는 것처럼 아이스 커피만 얼음 옵션을 선택할 수 있게 ice amount 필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뜨거운 커피가 얼음 선택 옵션을 가지는 일이 불가능해졌습니다. 상속에 의한 Some 타입 도입으로 문제가 해결된 것입니다. Some 타입 표현은 상속뿐 아니라 캡슐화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바 Optional 타입이 값이 있고 없음의 표현이라면 보시는 oneOf 타입은 값이 t1이거나 t2이거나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match method를 보면 t1일 때, t2일 때 각 값을 처리할 수 있는 람다를 파라미터로 받고 있습니다. 이 매치문은 스위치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사용하는 방법은 조금 뒤에 살펴보겠습니다. oneOf를 사용하여 커피 오더를 표현하면 보시는 코드와 같습니다. oneOf 타입으로 핫커피냐 아이스 커피냐 선택할 수 있게 합니다. 방문자 패턴을 이용해서도 Some 타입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먼저 커피 visitor 인터페이스를 보면 핫커피를 만났을 때, 아이스 커피를 만났을 때 어떻게 처리하는지를 담당하는 method가 있습니다. 방문을 당하는 visitee인 커피는 방문자를 받아들일 수 있게 accept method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visitee인 hot coffee는 accept method 안에서 overload된 visit method에 자기 자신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아이스 커피도 마찬가지입니다. 전형적인 방문자 패턴입니다.
상속, 캡슐화, 방문자 패턴으로 표현한 sum 타입을 사용하는 코드를 살펴보겠습니다. 간단히 hot 커피, 아이스 커피의 이름을 얻는 것인데요. 상속은 자바 21에 도입된 패턴 매치를 통해 구현할 수 있습니다. 캡슐화에서는 상속의 스위치문 역할을 하는 match method를 호출해 각 타입에 대한 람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스위치문을 활용한 패턴 매치와 흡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방문자 패턴은 이름을 얻기 위해 먼저 name visitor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 visitor를 통해 hot 커피, 아이스 커피에 대한 이름을 얻어올 수 있습니다. name visitor의 visitor method 나이를 보면 이 역시 패턴 매치 모습과 닮아 있습니다. 그래서 패턴 매치와 visitor는 같은 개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상속, 캡슐화, 방문자 패턴을 이용한 sum 타입 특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상속은 자바 21부터 패턴 매치가 사용 가능해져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특별히 shield 제약은 스위치문에서 특정 케이스를 빠뜨리는 실수를 방지해줍니다. 캡슐화는 optional 타입과 같이 one of 타입을 미리 만들어 놓으면 편리하게 재사용이 가능합니다. 자바 버전이 낮아서 패턴 매치를 사용할 수 없는 경우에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방문자 패턴은 디자인 패턴으로 정형화된 방법입니다. 방문자 패턴은 sum 타입의 다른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방문자 패턴의 장점은 double dispatch로 비교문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visitee, visitor와 같은 추상화로 인해 복잡한 것이 단점입니다. 앞으로 발표에서는 이 세 가지 방법 중 상속을 이용한 sum 타입을 사용하겠습니다. 다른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코드는 현금 영수증 발급 수단을 나타낸 것입니다. 현금 영수증은 휴대폰 번호 또는 현금 영수증 카드 번호로 발급할 수 있습니다. 현금 영수증 발급은 두 가지 발급 수단이 전부인데 보시는 클래스는 각 필드가 값이 있고 없음에 따라 표현할 수 있어 2의 7승개의 경우의 수가 생깁니다. 2의 7승은 128인데요. 현금 영수증 발급 두 가지 수단을 제외한 나머지 126가지 경우는 잘못된 표현이 됩니다. 상속을 활용한 sum 타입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면 보시는 코드와 같습니다. Nullable annotation이 다 사라져 모든 필드는 nullable이 아닌 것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현금 영수증 발급 두 가지 경우를 제외하고 잘못된 경우를 표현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그런데 현금 영수증과 같이 간단한 도메인에도 sum 타입을 사용해야 할까요?
그에 대한 답을 내기 위해서는 안정성과 비용의 관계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2의 7승의 경우는 비록 잘못된 값을 표현할 수 있어 안정성은 떨어지지만 구현 비용이 낮습니다. 반면 Sum 타입을 사용한 경우는 구현 비용은 상대적으로 높지만 잘못된 값을 표현하지 못해 안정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2의 7승 경우와 같이 구현하는 것은 비교적 간단한 도메인에 어울리고 2의 경우와 같이 구현하는 것은 도메인 로직이 복잡한 곳에 어울립니다. 제가 앞에서 안전성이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안전하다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포카요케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도요타의 신게오 신고에 의해 처음 고안되었고 실수를 피한다 라는 뜻의 일본어입니다. 품질 관리 측면에서 실수를 방지하도록 행동을 제한하거나 정확한 동작을 수행할 수 있도록 강제하여 실패를 방지하는 방법을 일컫는 용어입니다. 포카요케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자동차 기어를 P로 놓지 않으면 시동이 걸리지 않게 만든 것입니다. 시동 후 급작스럽게 출발하는 위험을 방지하기 위한 것입니다. 또 다른 예로 USB-A 타입인데요. USB 장치를 꽂을 때 거꾸로 꽂지 못하도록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포카요케는 domain invariance 용어로 대체될 수 있습니다. Domain invariance는 특정 도메인 개체나 모델에서 항상 유지되어야 하는 규칙이나 조건을 의미합니다. Invariance를 불변성이라고 번역하면 immutable이라는 단어와 혼돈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invariance를 항상성으로 번역하겠습니다. 도메인 항상성을 쉽게 도메인 안정성이라 부를 수 있습니다. 안정성을 도메인 모델 관점에서 생각해보면 타입 시스템에 기반한 안전한 코드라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안전한 도메인 모델이라 줄여서 부르고 안전하지 못한 반대의 개념을 불안전한 도메인 모델이라 하겠습니다. 보시는 코드는 현금 영수증 발급 수단에 대한 불완전한 도메인 모델입니다. 이 불완전한 도메인 모델의 값이 외부 JSON으로부터 전달되어 데이터베이스에 그대로 내용이 저장되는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때 불완전한 도메인 모델 타입은 JSON 역직렬화 시 그대로 사용될 수 있고 데이터베이스 저장을 위한 data mapper나 ORM에서 사용되는 저장 모델 entity로도 그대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DTO, 도메인 모델, entity 저장 모델에 대해 하나의 타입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반면 안전한 도메인 모델은 어떨까요? 안전한 도메인 모델로 변환한 현금 영수증 발급 수단 코드를 보면 상속으로 구현되어 있습니다. 외부 JSON을 통해 역직렬화하기에는 모양이 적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로 역직렬화를 하지 못하고 DTO로 먼저 역직렬화한 뒤 도메인 모델로 변환을 해야 합니다. 같은 이유로 안전한 도메인 모델은 그대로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하기 힘듭니다. Data mapper ORM에 잘 맞는 저장 모델로 먼저 변환을 한 뒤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DTO, 도메인 모델, 저장 모델은 같은 타입을 사용할 수 없고 데이터 흐름에 따라 변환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그 다음으로 살펴볼 내용은 원시 타입에 대한 집착에 관한 것입니다. 이를 primitive obsession이라고 합니다. 현금 영수증 발급 수단에서 휴대폰 번호 첫 번째 값을 나타낼 때 우리는 string을 사용했습니다. String 타입은 자유도가 높습니다. 일례로 같은 문자열로 취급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문자열의 앞뒤 공백 때문에 다르게 취급되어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더욱이 string은 길이 제한이 없어 모든 처리를 끝내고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하는 순간 DB 스키마에서 정의한 길이를 넘겨 저장하지 못하는 일이 발생하곤 합니다. 이런 문제는 string과 같은 원시 타입을 사용해 나타나는 문제로 이를 원시 타입에 대한 집착이라고 표현합니다. 원시 타입 string을 사용하는 대신 mobile phone number first라는 타입을 만들어 생성자에서 string 값 유효성을 체크해 허용하지 않는 문자라면 예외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이전 장에서 구현한 mobile phone number first 타입은 runtime에 대한 안전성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안전하지 않는 상태는 instance를 생성하지 못하게 막고 있습니다. Runtime보다 더 앞당겨 컴파일 타임의 안전성을 보장할 수는 없을까요? 보시는 것처럼 휴대폰 첫 번째 자리 값으로 유효한 것을 묶어서 enum을 만들었습니다. 이제는 유효하지 않은 값을 사용하면 컴파일 타임에서 막히게 됩니다. 하나의 예를 더 살펴보죠. 최소한 하나 이상의 값을 가지는 리스트를 만들고 싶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보시는 코드처럼 생성자 유효성 검사를 통해 runtime의 안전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최소한 하나 이상의 값을 가지는 리스트를 만드는데 컴파일 타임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을까요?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 값과 나머지 값으로 나눠서 표현하면 컴파일 타임의 안전성 확보가 가능합니다. 런타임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자바에서 제공하는 Bean Validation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현금 영수증 발급 수단과 같은 간단한 도메인에서 DTO, 도메인 모델, 저장 모델을 하나의 타입으로 사용하는 경우 잘 어울립니다. 왜냐하면 some 타입을 통해 안전한 도메인 모델을 만들면 앞서 살펴본 것처럼 변환 과정이 뒤따를 수 있습니다. 변환 비용이 어차피 든다면 생성자 유효성 검사는 잘못된 값을 통한 instance 생성 자체를 막을 수 있기 때문에 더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반면 Bean Validation을 사용하면 validate method가 호출되지 않은 채 불완전한 instance를 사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항상 열려 있습니다. 앞서의 안전한 도메인 모델에 대한 예시는 너무 간단하여 안전한 도메인 모델의 장점을 충분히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실전에서 사용되는 수준의 도메인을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저는 현재 플라즈마라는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으며 그중 주문서 개선 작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개선 작업을 진행하면서 경험한 여러 주제 중 지나치게 복잡하지 않으면서도 발표 예시로 사용하기에 적합한 것을 골랐습니다. 주문서 결제 수단이 그것인데요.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네이버 페이 주문서에서 어떤 결제 수단을 사용할 수 있는지 따져보겠습니다. 그림에서 보듯이 주문서에서 nPay 포인트 결제, nPay 머니 결제, 계좌 간편 결제, 카드 간편 결제 외에 일반 결제 수단도 있는데 문제를 좀 간단하게 하기 위해 이 발표에서는 제외하여 분석하겠습니다. 먼저 단일 결제 수단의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17,900원의 상품을 구매하기 위해 nPay 포인트 결제, nPay 머니 결제, 계좌 간편 결제, 카드 간편 결제 4가지 중 하나를 선택해 결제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nPay 포인트 복합 결제입니다. 결제 금액 일부에 대해 nPay 포인트를 사용하고 나머지 금액은 다른 결제 수단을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나머지 금액을 결제하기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결제 수단은 nPay 머니 결제, 계좌 간편 결제, 카드 간편 결제입니다. 그 다음은 nPay 머니 복합 결제입니다. 결제 금액 일부에 대해 nPay 머니를 사용하고 나머지 금액을 계좌 간편 결제나 카드 간편 결제를 이용하는 경우입니다. nPay 머니 복합 결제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보유 금액과 충전 금액 합이 결제 금액보다 작은 경우 가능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nPay 머니 보유 금액 122원을 사용해서 잔여 결제액이 발생해야 하기 때문에 복합 결제가 가능한 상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3개 결제 수단을 통해 결제를 진행하는 nPay 포인트와 머니 복합 결제가 있습니다. 먼저 nPay 포인트를 일부 쓰고 그 다음 nPay 머니를 일부 쓰고 나머지 결제 금액을 계좌 간편 결제나 카드 간편 결제를 통해 결제하는 방식입니다. 앞서의 결제 방식을 모두 종합해보면 단일 결제 수단으로 4가지, nPay 포인트 복합 결제로 3가지, nPay 머니 복합 결제로 2가지, nPay 포인트와 머니 복합 결제로 2가지 해서 총 11가지 결제 방식이 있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결제 수단에 대해 불완전한 도메인 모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각 nPay 포인트 결제, nPay 머니 결제, 간편 계좌 결제, 카드 간편 결제가 하나의 필드로 표현되어 있고 복합 결제를 표현할 수 있게 각 필드에 nullable annotation이 선언되어 있습니다. 이 불완전한 도메인 모델은 2의 4승 총 16가지 결제 방식을 표현하고 있고 이 타입만 봐서는 11개 결제 방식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알 수가 없어 잠재적으로 오류 발생 소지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제 안전한 도메인 모델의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크게 단일 결제, nPay 포인트 복합 결제, nPay 머니 복합 결제, nPay 포인트와 머니 복합 결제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표현하기 위해 Payment Shield 인터페이스를 선언해 최상위 결제 타입을 표현했고 이 인터페이스를 구현하는 4개의 레코드를 보실 수 있습니다. 점점점 세 점으로 표시된 것은 코드가 생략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단일 결제 4가지 방식을 코드로 살펴보겠습니다. 단일 결제를 나타내는 Single Payment 인터페이스를 선언하고 단일 결제에 대해 4가지 결제 수단 레코드에서 이 인터페이스를 구현하고 있습니다. Sum 타입의 표현인 것이죠. 뒤에 나오겠지만 nPay 머니 결제에서 Single Payment 인터페이스 외에 nPay 포인트 Other Payment 인터페이스 구현이 보입니다. nPay 머니 결제가 단일 결제 수단으로도 사용되지만 nPay 포인트 외의 결제 수단으로도 사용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것이 nPay 포인트 복합 결제입니다. 이 결제의 경우는 먼저 nPay 포인트 결제가 일부 사용되고 남은 결제 금액에 대해 nPay 머니 결제 또는 계좌 간편 결제, 카드 간편 결제가 사용될 수 있습니다. nPay 포인트 복합 결제는 필수로 사용되는 nPay 포인트 결제를 필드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nPay 포인트 이외 결제는 nPay 포인트 Other Payment 인터페이스를 만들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인터페이스를 nPay 머니 결제, 계좌 간편 결제, 카드 간편 결제 레코드가 각각 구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nPay Money 복합 결제입니다. nPay 포인트 결제와 마찬가지로 nPay Money 결제가 필수로 사용되고 계좌 간편 결제나 카드 간편 결제를 이어서 사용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코드로 살펴보면 nPay Money 복합 결제는 필수로 사용되는 nPay Money 결제를 필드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nPay Money 이외 결제는 nPay Money Other Payment 인터페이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인터페이스를 계좌 간편 결제나 카드 간편 결제가 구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nPay 포인트와 머니 복합 결제입니다. nPay 포인트가 먼저 사용되고 이어서 nPay 머니가 사용됩니다. 나머지는 계좌 간편 결제 또는 카드 간편 결제가 사용됩니다. 코드에서 보면 필수로 사용되는 nPay 포인트 결제와 nPay 머니 결제를 필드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외 결제는 nPay 포인트 and Money Other Payment 인터페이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인터페이스를 계좌 간편 결제, 카드 간편 결제가 각각 구현하고 있습니다. 앞서 11가지 결제 방식에 대하여 안전한 도메인 모델을 어떻게 구현하는지 코드를 통해 살펴보았습니다. 현재까지는 도메인 모델이라고 할 때 데이터 중심으로 이야기를 끌고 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도메인 모델은 데이터뿐만 아니라 행위까지 포함합니다. 앞서 표현한 안전한 도메인 모델을 가지고 적립금액을 계산하는 행위를 살펴보겠습니다. 결제수단은 nPay 포인트 복합 결제를 선택했고 17,900원 금액의 상품을 구매하기 위해 nPay 포인트 10,000원을 사용하고 나머지 7,900원은 카드 간편 결제하는 것을 가정해 보겠습니다. 적립금액을 계산해 보면 nPay 포인트 결제 금액 10,000원은 적립 대상이 아니므로 제외하고 카드 간편 결제 7,900원에 대해 기본 적립 1% 더하기 멤버십 최대 적립 4%까지 적립할 수 있습니다. 멤버십은 월 20만원까지는 4%, 300만원까지는 1%를 적립해 줍니다. 만약 nPay 포인트 결제 후 카드 간편 결제가 아닌 nPay 머니 결제를 했더라면 기본 적립 1%, 페이 머니 결제 최대 1.5%, 하나통장 결제 시 0.5% 추가, 플러스 멤버십 최대 4% 이렇게 해서 6% 최대 적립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안전한 도메인 모델을 사용하면 적립금 계산이라는 행위를 함에 있어서 11가지 결제 방식을 빠짐없이 모두, 모두 고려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잘못된 행위가 일어나지 않도록 도우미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네이버 페이 회원은 nPay 포인트를 200만원 이상 채울 수 없습니다. 이 도메인 로직을 표현하기 위해 int 원시 타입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nPay 포인트 타입을 도입합니다. 200만원 이상의 포인트에 대해서는 nPay 포인트 instance를 만들지 못하도록 생성자에서 예외를 발생시킵니다. 또한 nPay 포인트는 마이너스 값이 될 수 없기 때문에 이 경우도 유효성 검사를 합니다. 최종 정리를 하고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이번 발표에서는 안전한 도메인 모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안전한 도메인 모델은 포카요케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에서 기어를 P로 놓지 않으면 시동이 걸리지 않게 만드는 것처럼 안전한 도메인 모델을 만들면 보이지 않는 오류를 막을 수 있습니다. 안전한 도메인 모델링 방법 그 첫째는 대수적 타입 사용입니다. Product 타입은 자바 클래스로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 있었습니다. Sum 타입은 자바에서 sealed 제약의 상속과 패턴 매치를 사용하면 편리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String, int와 같은 원시 타입은 자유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원시 타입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simple 타입을 도입해 안전한 도메인 모델링을 할 수 있었습니다. 도메인 모델 안정성은 runtime 또는 컴파일 타임에 검사할 수 있습니다. 컴파일 타임 안정성이 좋지만 runtime에 비해 타입이 조금 더 복잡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안전한 도메인 모델을 사용하면 도메인을 이해하지 못한 채 잘못 사용하더라도 컴파일 타임 또는 runtime 실패를 통해 어떤 점이 잘못되었는지 알려줍니다. 타입이 도메인을 설명하는 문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도메인 모델 행위에 대해서는 모든 경로를 고려할 수 있도록 강제해 오류를 줄일 수 있도록 해줍니다. 하지만 안전한 도메인 모델이 항상 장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단순한 도메인에는 굳이 데이터 변환 비용까지 들어가면서 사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타입 시스템 기반 도메인 모델링 비용도 저렴하지 않습니다. 이번 발표에서는 안전한 도메인 모델 관련해 코드 레벨 수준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코드 레벨을 넘어 모듈, 어플리케이션 레벨에서 안전한 도메인 모델이 어떤 장점을 가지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듯이 clean architecture의 코어 영역에 안전한 도메인 모델이 사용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